오늘은 마태복음 25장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25장의 제목은 세 가지 심판입니다. 개요, 열처녀 비유, 달란트의 비유, 오른편의 양과 왼편의 염소 비유 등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을 닮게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범죄하기 전에는 인간에게 심판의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유혹에 빠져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 하나님은 거룩과 공의 하나님에 의해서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심판을 통해서 지옥의 형벌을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죄인인 사람을 죄의 심판 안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용서받고 해결받으면 심판에서 제외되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됩니다. 성령은 사람에게 예수의 복음을 깨닫고 믿고 구원받게 하여 심판과 정죄에서 구원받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이 지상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이 모든 구속의 사역을 이루십니다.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고 예수님의 몸이고 성령의 전입니다. 성령은 이 진리의 말씀을 교회를 통해서 증거하십니다. 내용 요약. 25장은 세 가지 비유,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로 되어 있는데 깨어있고 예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 13절은 이 비유를 말씀한 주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처럼 경계를 하시는 것입니다. 셋째, 만일 깨어있지 않고 예배하고 있지 않는다면 어떤 종말에 이르게 되는가를 말씀하심으로 경종을 울리시는 것입니다. 비유의 중심 주제는 주님이 우리를 맞으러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떤 자세로 기다려야 하는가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신랑은 주님을 상징하고 열 처녀는 믿는 자들을 상징합니다. 등을 가졌으나 기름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은 형식적인 신앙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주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동기는 혼인잔치에 들어갈 슬기 있는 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미련한 자들 때문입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신랑을 기다렸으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 들어가지 못하는 광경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라는 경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주님은 교회 안에 있는 자들 중에 이처럼 갈라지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기름은 무엇인가? 이는 복음에 대한 믿음, 은혜로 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 즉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믿는 자라면 그는 성령을 받은 자요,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들은 종교의식과 형식을 가장 잘 지키고 있다고 자부하는 자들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실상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이 사라진 형식만이 남은 교회는 주님이 재림하신 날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하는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14절 30절 열 처녀 비유는 주님을 기다리는 기본적인 예비를 나타내고, 달란트 비유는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청지기의 충성을 나타내고, 양과 염소의 비유는 주님이 오셔서 시행하시게 될 영원한 심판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는 첫째, 타국에 갈 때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주님의 죽으실 것과 다시 살아나실 것과 승천하셔서 영광의 우편에 앉으시게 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셋째, 장사라고 하십니다. 성도들의 섬김의 삶을 나타냅니다. 넷째, 결산할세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 날, 저 결산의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자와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길 자로 갈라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달란트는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다고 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내 형편 그대로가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주의 소유요. 나는 이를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경계의 초점은 게으르고 악한 종에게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게 하시려는 주님의 염려 때문입니다. 악한 종이 헌신하지 않는 것은 주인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첫째, 주님이 누구신가를 잘 몰랐고, 둘째, 주님이 오신 목적, 즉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 주신 구속의 은총을 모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복음을 모르면 두려운 신관과 윤리관을 가지게 됩니다. 율법과 새 언약의 차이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은 주님의 심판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착한 것은 주님의 인격을 닮은 성화를 말씀합니다. 충성된 것은 천국을 위해서 믿음으로 헌신한 것을 말씀합니다. 31절 46절 양과 염소의 비유를 표면적으로 보면 사회 구원을 주장하는 것처럼 여길 수 있고 영생의 선행의 결과로 주어지는 행위 구원을 말씀한 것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중심 주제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하신 재림에 있습니다. 이 비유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경계하심에 있습니다. 주님은 분별하는 일, 즉 심판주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주릴 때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주님과 우리의 어떤 관계인가 하는 점입니다. 악한 종의 문제는 주인과의 관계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나의 관계는 대속주와 종의 관계입니다. 망극한 사랑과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형제들에게 그런 사랑을 베풀 수가 있었습니다. 구속의 은총을 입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의인이라 부릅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였던 것입니다.
주님의 의도는 두고 가시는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셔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41절에서 46절은 그분이 오시자 분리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주님과 아무 상관없는 자, 즉 불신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모르는 자, 그래 주님과 상관이 없는 자를 가리킵니다. 총결론은 영원한 분리가 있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오른편에 있는 의인들은 의롭다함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의로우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함이 가능하여지는 것입니다. 왼편에 있는 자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산 사람들입니다. 적용과 나눔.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세 가지로 심판을 하십니다. 이 세 가지가 준비되어야 천국 갈 수 있는 시험에서 합격하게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심판이 있음을 알고 잘 준비해야 합니다. 그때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심판입니다. 1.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난 신부가 되어서 재림을 준비해야 합니다. 2. 우리에게 주신 모든 달란트로 천국을 위해 충성을 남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3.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여 양에 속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